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구약성경 칠백삼십칠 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한 장을 전체 다 읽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디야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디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죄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히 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씨비에스 시사 교양 프로그램 중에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세바시라고 줄여서 이야기하는데요. 초청 강연 프로그램입니다. 초청자들이나 또 강연자들이 다녀있어서 나로부터 시작된 일을, 이야기들을 우리로 결론을 짓게 되는 스토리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사, 살아왔던 삶의 배경과 환경을 얘기하면서 그것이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쉽게 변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결국 변화하고 발전하게 됩니다. 인류는 언제나 변화와 진보를 꿈꾸기 때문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더 좋은 세상을 향한 희망을 끊임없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바시를 구성한, 시작한 이유가 그렇다고 합니다. 세상이 변화하지 않을 것 같지만 변화한다. 그러니 변화되는 세상에 우리 이야기를 써내려가면서 그 이야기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고 그 이야기가 세상을 바꾸도록 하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은 변화하는 세상, 이 세상에서 교회는 어떻게 존재해야 될까요? 교회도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과 다른 것은 변화의 방향입니다. 세상의 변화는 인간의 편의를 따라서 자기 중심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키고 싶어한 이 세바시의 의도도 좋은 의도이지만 그 의도를 따라서 세상이 바뀌어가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중심성을 따라서 자기의 편의에 따라서 변화하려고 하고 그 변화를 이끌어, 이끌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자기의 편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말씀을 깨달은 공동체가 삶으로 변화하는 내용인데, 그들의 변화의 방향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고 자기의 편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냅니다. 느헤미야 팔 장은 느헤미야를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눴을 때 후반부의 시작입니다. 전반부의 내용은 성벽 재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후반부는 성벽 재건을 넘어서 이스라엘 언약갱신을 위한 이야기들, 그리고 그 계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모여서 한 일은 에스라에게 요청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져와 주십시오. 가져와서 우리에게 알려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사 겸 에스라, 학사 겸 제사장 에스라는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율법책을 가지고 새벽부터 정오까지 읽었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이 서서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섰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내가 하나님 말씀을 경외합니다. 그 표현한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하나님 말씀 앞에 일어서서 말씀을 듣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를 송축하자 모든 백성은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합니다. 몸을 굽혀 얼굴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되어질 때에 그 뜻을 해석하여 깨닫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깨닫고 나니 이들의 반응이 어떻는가? 아멘, 아멘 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을 뿐만 아니라 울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이 참 순수했습니다. 말씀을 읽자 들었고 그 말씀에 반응했습니다. 이 일은 여호와의 성일에 일어났습니다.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또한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 말하는데요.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들에 대한 하나님 앞에 회개와 그 말씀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반응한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일어서서 들었고 그 말씀이 들려질 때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성일입니다. 거룩한 날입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그래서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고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이야기를 듣고 백성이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했습니다. 공동체가 서로를 돌아보고 즐거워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십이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들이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기 때문이다. 그들이 즐거워할 수 있었던 이유, 이 성일에 그들이 나눠주며 서로를 돌아보았던 이유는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알기, 알았기 때문입니다. 율법 낭독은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큰 기쁨을 가져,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면 요새와 같은 하나님 안에서 보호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낭독해 줄 것을 요청하고 들은 율법에 눈물을 흘리며 기쁨을 얻는 모습, 그리고 그 입에서 고백하고 그것을 나누며 서로를 돌아보는 모습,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말씀 앞에 겸허히 서 있고 그 말씀하실 때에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리며 경배하고 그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화답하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리는 시간, 또한 그 말씀을 인하여 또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변을 돌아보며 먹고 마시는 이 모든 삶에서 나타나는 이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말씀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수도 없이 많은 말씀들이 들려집니다. 우리 교회 강단에서 들려질 뿐만 아니라 우리는 티비만 켜면 매번 설교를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아, 이 목사님은 설교하는데 참 인상이 좋다. 이 목사님은 설교하는데 너무 이 언변이 화려하고 또한 이 목사님 말씀이 꼭 우리 교회에 누군가 들었던, 들어야 될 말씀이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에게 들려질 때에 내가 아멘 아멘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 경배하며 눈물을 흘리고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고 공동체를 돌아보는 것이 우리가 매번 말씀을 대하는 태도여야 됩니다. 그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가, 그 말씀이 어째, 어떻게 나에게 전달되고 있는가. 말씀을 쇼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이 목사님 설교 만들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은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담임 목사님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곳에서 충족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이 그 말씀대로 대언하는 그 자리라면, 나와 소통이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는 그곳이라면 나는 그 말씀에 반응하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율법이 낭독이 된 이 다음 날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옵니다. 율법의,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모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의 말씀에 초막절 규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합니다. 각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초막을 지으라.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백성이 잘 살고 있습니다. 성벽도 지으느라 고생했습니다. 이제 좀 편히 살려고 했는데 편히 살려고 했는데 이제 느헤미야는 백성을 이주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편히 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초막을 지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초막을 지어야 될 이유는 없죠. 우리 집 지금 잘 살고 있는데요. 그러나 때로는 신앙은 때로 일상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 세상에서 나와서 잠잠히 초막에 거하면서 어떤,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집에서 편하게 지내고 있는데 굳이 초막에 그 좁은 곳에 비가 오면 다 새는 그곳에 가야 되는가? 때로는 신앙은 그렇게 앞에 하나님 앞에 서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그 자리에 서 있을 때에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자리에 서 있을 때에야 나의 삶이 하나님과 지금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알 수 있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이 나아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초막을 지었습니다. 지붕 위에, 뜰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전뜰에, 수문 광장에, 에브라임 광장에 초막을 지었습니다. 이유를 묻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가 그래야 됩니까? 왜 우리가 그래야 됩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말씀을 보고 그들이 깨달은 대로 공표했고 백성은 그대로 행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일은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지키지 않았다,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이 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사로잡혔던 자들, 이 귀환한 자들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옛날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일을 행했는데 하나님 명령하신 건데 우리가 하지 않고 있었구나. 말씀을 아는 만큼 순종하게 되었고 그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아는 만큼 순종하게 됩니다. 모르면 순종하지 못하게 됩니다. 에스라는 레위 말씀, 레위기 말씀을 대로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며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여덟째 날에는 성회로 모였습니다. 말씀의 개혁은 백성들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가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이 아니라 수문 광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율법을 요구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뭐라고 기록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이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삶으로 변화됨을 증거했습니다. 예배만 무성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돌아봤습니다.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삶의 현장에서 실현되도록 모든 백성이 주도했습니다. 진정한 부흥은 온전한 공동체의 말씀에 근거해서 일어나는 부흥이고 그 말씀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진정한 부흥입니다. 숫자로 많이 채워지는 것도 부흥이지요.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깊이 있게 다루어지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맞닿아 있으며 그 말씀이 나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갈 때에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건물이나 규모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실천하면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부흥입니다. 지난번에 임직자들이 함께 헤이팅스 거리를 다녀왔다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종종 저에게 문의를 합니다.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어느 목장에서도 문의가 왔습니다. 목원들이 함께 가고 싶습니다. 도전을 받았고 그렇게 살아보겠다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개혁의 방향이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머문 그곳에 말씀이, 말씀의 개혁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말씀이 실현되는 역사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순종의 삶이 넘쳐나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시는 오늘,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이스라엘 백성이 요청한 것은 우리에게 더 먹을 것을 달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더 부자가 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율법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성벽이 세워지고 난 후에 이들에게 갈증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었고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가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대로 살아냈습니다. 말씀을 보았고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공포했고 모든 백성은 이유를 묻지 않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에 머문 그곳에 우리의 삶이 있게 하시고 순종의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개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중심으로 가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내는 오늘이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 가족들도 지켜보아여 주시며 그 자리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살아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